오늘은 연말정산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알아야 내 돈을 지킵니다. 이제는 제발 시키는 대로 또는 자동으로 연말정산 하지 말고 어떻게 연말정산이 계산되는지 알아봅시다. 결국 재테크의 끝판왕은 세금과의 싸움입니다. 이것은 종합소득세율표입니다. 요 종합소득세율표를 대부분의 보는 방식은 아실 겁니다. 예를 들어 연봉이 5천만 원이라고 치면 24%의 누진공제 522만 원을 빼고 지급합니다. 예를 들어 계산하는 방법은 여기 5천만 원이면 이 4천 요 구간에 들겠죠. 그러면 요 5천만 원에서 24%를 빼서 약 1,000만 원 정도 되죠. 그러면 1,000만 원에서 약 500만 원을 뺀 480만 원 정도가 세금으로 나가는 겁니다. 이제 금액별로 과세 표준이 있고 금액이 늘어날수록 세율이 늘어납니다. 누진공제는 뭐 보는 법은 다들 아실 겁니다. 예를 들어 내 연봉이 2천만 원이면 2천만 원에 1,200만 원까지는 6%의 세금을 내고 또 1,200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 약 800만 원은 15%의 세금을 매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2천만 원에서 15%의 세금을 그냥 매겨버리면 1,200만 원에서 원래 6%의 세금을 내야 되는데 15%의 세금을 계산한 게 되므로 9%만큼 더 계산이 됐죠. 그러면 여기서 9%를 하면 딱 이 금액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금액만큼 빼주는 겁니다. 그래서 누진공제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계산하기 쉽게 연봉이 2천만 원이면 15%를 빼고 300만 원인데 그러면 300에서 108만 원을 빼면 192만 원이죠. 그게 세금 금액이 나오는 겁니다. 계산하기 편하죠. 그러나 실제로 연말정산은 24%의 누진공제를 빼고 모두 세금을 납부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실제로 5천만 원을 받았지만 연말정산을 통해 세금 구간 또는 세금을 줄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많이 듣습니다. 소득공제, 세액공제. 요 문구가 사소한 거지만 크게 다릅니다. 먼저 설명을 드리면 소득공제로는 인적공제, 그리고 신용카드 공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액공제로는 연금저축, 기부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자꾸 공통적으로 언급되는 소득공제, 세액공제가 무엇이냐? 자, 먼저 소득공제는 과세 표준을 줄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세액공제는 세액을 빼주는 겁니다. 대충 들어도 세액공제가 더 좋은 것 같나요? 네, 맞습니다. 세액공제가 더 좋습니다. 자, 세액공제와 소득공제를 쉽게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합소득금액. 아까 종합소득금액을 5천만 원으로 잡았죠. 예를 들어서 5천만 원으로 잡았는데 여기서 소득공제를 뺍니다. 아까 소득공제는 인적공제, 그리고 신용카드 공제 뭐 이런 게 있다고 했죠. 인적공제는 뭐 아이면은 150만원 정도 빼주고, 부모 부양하면 100만원 정도 빼주고, 뭐 부모가 또 나이가 만 65세 이상이면 조금 더 빼주고, 신용카드는 연봉의 12%인가요? 15%를 제외한 금액을 초과 금액부터 뭐 신용카드의 경우는 15%를 빼주고, 체크카드는 30%를 빼주고, 뭐 이런 금액이죠. 예를 들어서 이 소득공제랑 소득공제, 인적공제랑 신용카드 합쳐서 1,000만원 정도 빠졌다 라고 봅시다. 그러면 5천만원에서 1,000만원을 뺀 과세표준은 4천만원이 되는 겁니다. 과세표준이 또 이렇게 가죠. 4천만원이 그대로 내려가면 세율이 나옵니다. 요 세율은 앞에서 한번 제가 설명을 했죠. 4천만원이니까 원래 5천만원이어서 24% 구간에 들어갔었는데 4천만원으로 내려갔으니 4천만원 구간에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 24%가 아니고 15%의 공제만 되겠죠. 세율만 반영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산출세액이 나옵니다. 내가 실제로 벌어들인 금액은 4천만 원이지만 세금을 산정할 때 과세표준인 4천만 원에 15%, 그러면 약 600만 원 정도 되겠죠. 근데 600만 원에 또 소득 과세 금액이 있죠. 공제 금액이 108만 원, 대충 100만 원 잡아보겠습니다.
그러면 100만원을 빼면 산출세액은 500만원이죠. 산출세액은 내가 납부해야 될 세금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부터는 세액공제로 들어갑니다. 아까 세액공제는 연말정산을 얘기했었죠. 연말정산은 퇴직금 IRP 계좌도 있고 일반 연금저축계좌도 있습니다. 연금저축계좌를 예로 들어보면 400만원이 연 최고 납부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그러면 거기서 대략 16점 몇 프로, 14점 몇 프로 이렇게 가는데 15%로 잡고 60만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60만원, 이 금액이 바로 빠지는 겁니다. 연말정산 이렇게 빠지고 기부금액도 약, 기부금액은 그 공제율이 금액마다 조금씩 다른데 약 20% 잡으면 맞습니다. 그러면 내가 100만원 기부했다. 그러면 거기서 또 20만원이 빠집니다. 그러면 60에서 20만원 빼면, 60에서 20만원 더해갖고 500만원에서 빼면 80만원. 80만원을 빼면 420만원이 되겠죠. 그러면 내가 5천만원을 벌어들였지만 납부해야 될 세금은 420만원인 겁니다. 회사는 일정 금액을 정해서 예를 들어 내가 월급의 세금을 30만원씩 납부를 했다. 30만원씩 빼고 월급을 받았다. 그러면 360만원 세금만 납부한 거므로 나는 연말정산을 하고 나면 약 60만원 정도를 뱉어내야겠죠. 내가 월급에서 30만원이 아니라 40만원씩 세금으로 납부했다. 그러면 480만원이므로 60만원 정도를 내가 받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회사는 내 과세 표준을 어떻게 판단할까요? 회사는 그냥 임의로 판단합니다. 뭐 특별한 그런 게 있는 게 아니고 임의로 판단하면 대충 맞아 들어가니까 임의로 판단하는 겁니다. 세금을 먼저 공제하고 연말정산을 통해 정확히 정산하는 시스템입니다. 아까 우리가 예시로 들은 대로 많이 냈으면 환급 받고 적게 냈으면 뱉어내고 하는 시스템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회사에 요구할 수 있습니다. 임의로 정한 금액에 90%만 내겠다. 니네가 임의로 정했으니 나는 90%만 내도 충분하다. 아니면 역으로 좀 더 많이 내겠다. 이렇게 요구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90% 낸다고 하면 적게 내고 연말정산 때 뱉어내거나 아니면 환급량이 작겠죠. 역으로 110%라면 연말정산 때 많이 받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경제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90%만 내는 게 무조건 이익이죠. 뭐 하다못해 내가 마이너스 통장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그 마이너스 통장에 1년 동안 메꾸고 있다가 연말정산 때 정확하게 정산하면 되는 거죠. 뭐 무이자 차입인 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개인은 이렇게 임의로 금액을 공제하고 월급을 지급하는데 기업은 이익에 대한 세금을 추후에 정산합니다. 기업의 소득세율이 약 20% 정도 되니까 20%의 금액을 1년 동안 통장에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 뭐 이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기업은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기업은 이것만으로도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 거죠. 이 정도의 지식만 가져도 연말정산할 때 세금 환급에 대해서 꽤나 상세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 연말정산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감이 옵니다. 현금 영수증을 했을 때의 이익과 연금저축을 했을 때의 이익이 명확하게 눈에 보이게 되죠. 여러분도 이제 감 잡히지 않으셨나요? 만약에 감이 안 잡히시면 한 번 더 보시거나 그 중요한 그 표를 보시면 이해하기가 수월하실 겁니다. 이런 것을 알고 접근하는 것과 단순히 현금 영수증만 드립다 등록하는 것은 다릅니다. 꼭 알고 접근해서 세금으로부터 내 돈을 지킵시다.